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기를 하러 왔습니다. 피기. 너무나 재밌겠는데 소리 좀 많이 줄이. 친구야, 설마. 아니지? 아니지? 에이, 설마. 음, 애들이 거의 다 뒤진 것 같거든요. 필요한 건? 음, 그 탈출구가 어디지? 근데 저거 건전지 들고 있는 건 아직 안 쓴 데가 있다는 말인데요? 아, 어떡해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저거 목소리 들리는 거 그냥 개무시해주세요. 알겠죠? 여러분. 가서 피길 잠들어. 역시 나야. 음, 이거 어디다가 쓰지? 이거 어디다가 쓰시는 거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손! 음, 내가 이게 초보라. 어허. 나밖에 안, 안, 안 남은 듯? 이 느낌은 모두 저밖에 안 남은 건가? 여기 안 뒤집었다. 여기 뒤집어야지. 뭔지 몰라. 아니군. 음, 도대체 어디 있냐? 쓰는데. 피기야, 날 죽여줘. 아, 내가 맨 마지막이었어? 자, 챕터 이로 가서. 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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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기. 아, 다른 유저들 들어와요. 유. 아, 어? 도플갱어인가? 도플갱어 설마? 야, 여기 도플갱어 있다, 도플갱어. 여기에서 한 명은 죽고 한 명은 살아남지. 요거 가자. 아니, 챕터 투 가자. 투. 투 하자. 챕터 투 재밌을 것 같지 않니, 얘들아? 아니, 챕터 투. 챕터 투 하자니까 그거 진짜 어렵단 말이다. 아, 얘들아, 그거 어렵다. 아, 반대쪽 쓰리지. 봇. 봇으로 하자, 봇. 봇이 편해.
보시 네 명이, 우리 둘이 네 명 있잖아? 그 다음에 하면, 아니야. 가면 모드 절대 하지 마. 가면 모드 진짜로 싫어. 그러다가 나 멘탈 터져. 가면 아니면. 오케이. 누나나. 어, 이건 편집자님, 아니, 이건 해석 나 못하는데. 해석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거 스키퍼 같은 거 없나, 여기에? 여러분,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이 친구한테 건전지? 스캐너가 아닌 건전지라. 스캐너도 아닌 건전지라. 여기 돼지바 하나 주세요. 네, 여기 돼지바요. 이건가? 내가 돼지바를 실제로 진짜로 좋아해요. 장난 아니고 제가 사실 돼지바 베푸고요. 피가 깨어났대요. 얘들아, 우리 똘똘 뭉쳐다녀. 똘똘. 아무것도 없어. 나와. 음. 여기 있을지도 몰라. 여기 숨어있어. 쫄보. 저 사실 진짜 피기 못해요. 삥꾸다. 오? 핑크키. 친구야, 거기로 가지 마렴. 저 친, 음, 거기 피기 있단 말이다. 어, 없네. 피기를 어디론가 뭐 사라졌으니까 잘 대피하세요. 숨어있으니까 모르겠지. 내 무슨 피기 엄청 똑똑해. 음. 이쪽 감염자. 어? 감염자가 원래 저렇게 생겼었나? 음, 가위 쓰는 데가 어디지? 가위 쓰는데 가위 썼었나?
아니고, 가위 쓰는 데가 가위 쓴 것 같은데? 얘 가위 어디다가 써? 친구야, 넌 알지 않니? 가위 어디다가 쓰는지? 가위 어디다가 씁니까? 가위, 가위, 가위. 이 친구 세탁소. 빨리 아줌마가. 응, 따라오래. 따라오라는 건가? 너무 따라간다. 가위 어디에다가 쓰는지 다 사실 까먹고. 음, 사실 저 친구가 피기한테 쫓기고 있었는데 가위 쓰는 데가 진짜 어디죠? 여기 아니고. 설마 여기가 가위 쓰는 데였나? 아니야, 여기가 가위 쓰는 데였을걸? 내가 알기로? 여기가 가위를 쓰는 데였고, 그래, 여기가 원래 가위 쓰는 데였어. 근데 누가 이미 가위를 썼지. 그래, 썼어, 누가 이미 가위. 보니까 여기 갈 때 가위 쓰는 거 있더라. 아유, 내가 피기 되고 싶다. 핑크키인가? 핑크키 거기다가 두고 왔는데. 아, 피기 일어났으니까 핑크키 못 찾네. 음. 오, 무서워, 피기. 어디다가 쓰는지 까먹었어, 그 핑키. 핑크키. 아, 너무 어려운 판이에요, 저한텐. 제가 좀 둔해서, 어. 둔하면 원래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됐다. 열로 가야지. 룰이랄래. 쓰는 데가 어디 있었더라.
무빙에서 이렇게 푸악 나와. 역시 나야 무빙. 아, 역시 무빙 고수다. 아직도 쫓아오나 피기? 아, 저분에게 어그로 끌렸고. 나 쫓아오겠지? 아, 나야? 응, 민트키다. 민트키 어디다가 쓰는지 알아요, 제가. 여기 바로 앞문에다가 쓰면 그린키. 손전등다. 에이, 가라! 저렇게 쓰러 가야지. 저렇게 어디다가 쓰더라? 저렇게 저렇게 어디다가 쓰지? 저렇게 어디다가 쓰더라? 저렇게 저렇게 아니 저렇게 어디에다가 쓸까요? 저렇게 어디에 쓸까? 이렇게 돼 있었고 여기 막혀 있었죠. 저렇게 쓸, 쓰는 데가 여기, 요, 여기? 어, 여기야, 여기. 열었어, 열었어. 가자. 오랑키. 콘텐츠. 이제 어디 있는지만 알면 돼, 경찰관. 건물 안으로 들어가던데. 경찰관이. 저기를 들어가던데. 아, 여기에서 얼음 됐구나. 나 가라! 헤헤. 잘 돼 있거라. 나 혼자만 남은 줄 알고 얼마나 걱정했는데 아직 생존자가 있었어. 아, 이거 엔딩 보고 싶은데. 친구야, 그거 하늘색 이미 쓴 거야. 안 써도 돼. 음.
도라이버. 건물 안에 쓰는 도라이버. 어디 건물이었지? 반대쪽인가? 근데 도라이버 내가 알기로는 딴 데 쓰는데. 도라이버 어디에다가 써? 그분이 쓴, 썼나? 도라이버? 삼이야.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삼. 피픽인가? 첫 번째는 삼. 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 이거 너무 어려워요. 그냥 죽을게요. 내가 마지막이니까. 마지막, 맞죠, 제가? 아닌가요, 마지막? 아니었어. 나도 열심히 버티고 왔는데 너무 어려워서 못 버텼어, 이 친구가. 건전지가 없어서 못해. 으, 친구야. 어, 안 돼, 친구야. 네, 이제 여기에서 피기를 마치도록 하죠. 하이.